저한테 사실 경제백과가 제 인생의 변환점이자 은인이나 다름없어요.
경제백과에서 기초교육부터 실전투자에 오기까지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저 혼자 헤매는 시간을 정말 많이 줄일 수 있었어요.
경제백과 전문가님과 함께 교육받아서 변화되는 자신과 통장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교육을 받아보고 2번 정도 적용해서 매매를 해봤는데 수입이 조금 생겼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경제백과입니다. 요즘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선물 매매에 필요한 자본금은 사람마다 전부 다릅니다. 중요한 건 얼마로 시작하느냐가 아니라 내 매매 방식에 맞는 자본금을 쓰고 있느냐입니다. 1번. 선물 자본금은 정답이 없습니다. 최소 예탁금만 넣고 대응하는 분도 있고 여유자금을 충분히 확보해두고 매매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건 실력 문제가 아니라 성향의 문제입니다. 저희가 말씀드리기로는 여유자금을 넉넉하게 두고 매매하는 쪽을 선호합니다. 주식으로 비유하면 계좌의 100%를 쓰는 게 아니라 실제 매매는 40% 정도만 사용하고 나머지 60%는 여유자금으로 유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불시에 손실이 나와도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대응이 가능합니다. 2번. 선물은 여유 현금이 없으면 심리가 먼저 무너집니다. 선물은 레버리지가 큰 시장입니다. 그래서 여유 자금이 없으면 매매 판단이 왜곡됩니다. 손절을 못하고 물타기를 고민하게 되고 원칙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선물은 실력보다 먼저 여유 현금이 필요합니다. 3번. 경제백과 기준 계약당 위탁증거금 3배. 이제 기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증권사를 기준으로 매매할 때 말씀드리는 보수적인 기준입니다. 예시로 미니 나스닥 선물을 할 때 1계약 위탁증거금 약 5천만원, 추천 여유자본금은 약 1억 5천만원 내외. 이 정도면 1계약 매매 손실 발생 시에도 조급해지지 않고 대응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예시로 국내 선물 코스피 200은 1계약 위탁증거금 약 1,800만원, 기준 자본금 약 5,400만원. 현재 기본 예탁금이 3천만원이기 때문에 최소 대응은 가능하지만 최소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잠깐, 증권사 위탁증거금이 너무 비싸고 부담스럽다고요? 경제백과 제휴거래소에서는 최소 증거금 30만원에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만큼 유지증거금도 10만원으로 소액으로 매매를 진행해 보실 수도 있죠. 단, 미니 선물 매매를 진행하는 만큼 틱같이 호가 단위는 동일합니다. 때문에 저희 제휴거래소를 이용 시에 1계약 시 최소 자본금 어느 정도가 적당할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휴거래소에서 매매를 할 경우 1계약당 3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어디까지나 저희 기준이고 각자 스타일에 따라 자본금은 다를 수 있고 정답이 없다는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계약수가 늘어나면 자본금도 같이 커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국내 선물 4계약까지 운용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증권사 위탁증거금 1,800만원 곱하기 4는 7,200만원, 여유 포함 기준 약 2억 1천만원, 경제백과 제휴거래소 증거금 30만원 곱하기 4는 120만원, 제휴거래소 이용 시 여유 포함 기준 2천만원. 이 정도 자본금이면 계좌 흔들림 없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핵심은 내가 최대 몇 계약까지 쓸 것인가를 먼저 정하는 겁니다. 5번. 중요한 건 남과 비교하지 않는 것. 누군가는 5천만 원으로 하고 누군가는 1억, 10억으로 합니다. 이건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내 자본 안에서 손실 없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느냐. 요즘 주식시장이 어려워지면서 파생시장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자본금부터 현실적으로 계산하고 들어오셔야 합니다. 선물은 레버리지가 큰 대신 자본금 대비 수익 기회도 큰 시장입니다. 하지만 자본금 설계가 잘못되면 수익보다 손실이 먼저 커집니다. 내가 가진 자본금이 얼마인지, 내가 거래할 상품이 무엇인지, 내가 쓸 계약수가 몇 개인지 이 세 가지만 먼저 정리하고 신중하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경제백과에서는 이런 자본금 설계부터 종목 선택, 계약수 관리까지 1대1로 함께 정리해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문의를 주시는 분들께는 1대1로 담당 강사를 배정해드리며 원격을 통한 차트 세팅은 물론 통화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모든 서비스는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 부담 없이 편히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는 수익 인증 화면들은 전부 실제 회원들이 인증을 해주신 내용입니다. 경제백과 카페는 100% 허위 후기나 조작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찾아오시는 분들께는 직접 수익을 낼 수 있을 때까지 책임지고 수준 높은 교육으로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선물 옵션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성공 투자하십시오.